미리 보는 2026년 병오년 황금 운세 5개입니다.
아우, 생각만 해도 너무 좋다. 행복해. 그쵸? 26년 그 병오년에는 생기 발동, 활력. 그냥 누가 뭐라 해도 나의 길을 가겠다. 그런데 거기에 덧붙어서 황금 운세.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그냥 말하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다 된다는 얘기잖아요. 주변 눈치 보지 말고 계획했던 거 한번 밀어붙여도 되는 띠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범띠분들이 귀인운이 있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인맥으로 기회가 생길 수 있는 그런 아주 그 황금 같은 정말 큰 재수, 운이 오는 그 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기회가 사회적으로 나를 안정하게 만들고, 그리고 특히 사업운이라든지 아니면 명예운이라든지 이게 크게 열리는 그런 시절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유추해 보았습니다. 특별히 도전하지 않아도 새로운 인맥이 생겨서 그 인맥으로 내가 도전하는 계기, 그러니까 내가 나서지 않아도 이렇게 황금기에는 주변에서 자꾸 나를 추앙해주고 추대해주고 끌어주고 이끌어주는 이런 그 인맥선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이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체적으로 그 호랑이띠 범띠분들이 내년에는 승승장구, 나만 바라봐. 나는 정말 잘 될 사람이야. 잘 풀릴 사람이야. 그냥 어깨가 으쓱으쓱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참 제가 이거를 이렇게 이제 기도를 해보고 생각을 해보고 이렇게 해볼 때, 아, 내년에는 좀 기대가 된다. 범띠분들은 각양각층에서 빛나는 분들이 많고, 새로운 정치적으로 봐도 새로운 인물들이 도처에 주도권, 지도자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토끼띠 분들, 내년에는 그 도전의 그 해운이거든요. 그리고 기회가 많이 들어서서 오는 최고의 그 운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토끼띠도 다 뭐 토끼띠는 아니지만 여기에 나이별로 다 들어있기는 하나, 전반적으로 토끼띠 분들이 일성사가 잘 된다. 사업 성취가 잘 된다. 그러니까 막혀있던 일들이 풀리고, 그리고 어쨌든 인간관계잖아요. 인간관계, 그러니까 귀인이 나타나는 그런 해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전략적으로 투자도, 그리고 이직도, 그리고 확장도 해볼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도전하는 해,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조금 내 거 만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로 용띠분들인데요. 이 가정, 집안 운이 상승을 하는 그런 해운이거든요. 그래서 재물복이, 이 모든 것은 가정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가정이 화목하고 안정적이면 오지 말라고 해도 운이 오는 거고, 응? 막아도 재물이 들어오는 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풍성한 그 재물과 풍성한 그 운 속에 너그러워지고 풍족해지고, 응? 사람이 아주 친절해지고 이러면 만사 형통 만사 오케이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용띠분들이 상당히 내년에 황금기다. 그래서 직장이라든지 사업이라든지 모든 것이 뭐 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대체적으로 모든 것이 안정이 되면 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모든 것이 안정기에 들어가는 그런 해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조금만 더 노력을 하고 조금만 더 겸손해 준다고 하면 얼마나 더 바랄 것이 없이 좋겠죠. 그래서 용띠분들 아주 근사한 그런 병오년이 되지 않을까 한번 예측을 해봅니다. 그 네 번째 그 뱀띠분들, 이분들은요 이제 지켜보시면 알겠지만 상당히 금전운이 상승을 하는 그런 형국에 놓여 있어요. 이럴 때는 이제 부동산, 우리가 뭐 지금 부동산 경기가 힘들고 무슨 대책이 나오고 뭐 대출이 안 되고 뭐 어쩌고 한다 하더라도 그래도 역동의 시절에도 우리 인간은 살아남게 되어 있으니까 부동산 아니면 투자 운이 상당히 트이는 그런 형국이에요. 이게 이런 투자의 운이 트이기 때문에 금전은 상당히 금전으로도 운이 당연히 내려서 오겠죠. 그러니까 내가 현재 내 위치에서 너무 되지 않게 내 분수 모르고 너무 높은 곳 되지 않은 곳을 바라보시지 말고 현재 내 상황에서 내 주변을 잘 돌아보고 내 주머니 단속 잘하고 그리고 투자 명분이라든지 목적이라든지 이것이 분명하다면 또 내 마음이 결정을 내렸다면 해봐도 괜찮다. 왜? 금전운도 상승이 되어 있고 그리고 투자운도 트이는 그런 해기 때문에 주춤주춤이 아니라 이제 공격적인 그런 자세도 필요하다. 뭐든지 조금 운이 올 때는 위험하게 해도 어디에서 사방에서 좀 막아주는 그런 기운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무척대고는 하지 말고 계획적인 이제 공격적인 투자를 해보시는 거 한번 저는 강추해 드립니다. 다섯 번째로 이제 원숭이띠 분들, 이분들은 안정과 번영이 같이 들어있다고 할 수 있어요. 이분들도 이 지금 그 앉은 자리에서 자꾸 빛이 솟아오르거든요. 어느 곳에서도 자기 입지는 굳힌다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이럴 때는 무조건 재물이 들어오는 거예요. 재물이 들어오는 것은 뭐야? 첫 번째 귀인이잖아. 그치? 귀인이 들어서 오고, 이 귀인은 주변에 잘 지내고 오랫동안 알았던 사람도 이 운이 트이고 황금기에는 그냥 잘 지냈던 사람도 이 사람도 다시 귀인으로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생각지 못했던 것들, 보지 못했던 거를 터주는 거니까. 그래서 귀인의 운이 상승을 하기 때문에 기회가 많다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원숭이띠 분들이 이 운세가 상승을 하니까 오르지 못할 것은 선택을 안 해. 무리한 거는 포기를 해. 위험한 거 쳐다보지 않아. 그래서 황금기라 할 수 있는 그런 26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반적으로 저 다섯 띠를 제가 이렇게 뽑아 보았는데, 이분들은 내년에 막 던져도 금전이 상승하고 이 건강으로도 운세가 좋기 때문에 <clears throat> 우환이 크게 들어온다든지 그러지는 않을 걸로 들어서서 보이니까 내 있는 자리에서 조금 더 욕심 부려봐도, 조금 더 도전해봐도, 조금 더 투자해봐도 무방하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발전할 수 있는 해운이니까 잘 설계하셔가지고 모든 이제 부자 되시고 성공하시고 승진하시고 시험에도 합격하시고 그러시길 바라봅니다.